여러분 안녕하세요. 두근두근 설레는 첫 보건 수업 시간을 소개할 소사벌초등학교 보건교사 최윤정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온라인 개학이 시행되면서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지 못해 매우 아쉬운 마음입니다. 직접 만나진 못하지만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다는 생각으로 앞으로의 보건 수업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선생님 얼굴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저는 우리 소사벌초 학생들이 어떤 학생들일지 무척 궁금합니다. 우리가 하루빨리 만나려면 코로나십구 잘 이겨내야겠죠? 코로나십구로 인해 손 씻기, 기침 예절 등 감염병 예방 수칙들이 강조되면서 일상에서의 개인 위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생각해보게 합니다. 이는 우리가 왜 보건교육을 들어야 하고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지 고민해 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은 보건 수업이 왜 있다고 생각하나요? 옛 속담에 세 살 적 버릇 여든까지 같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뒤에도 얘기하겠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수업하는 일 년 동안 선생님은 여러분들께 작은 습관을 선물할 거예요. 이 건강한 습관이 여러분들의 건강한 삶을 지켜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처럼 여러분들이 신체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초석을 다지는 일이 바로 보건교육이랍니다. 결국 보건교육은 개인 또는 지역사회가 바람직한 건강행위를 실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보건 과목을 배워야 할까요? 이천십사 년 인천에서 제주로 이동하던 여객선 세월호가 침몰하며 승객 삼백사 명이 사망, 실종된 대형 참사 사건입니다. 초동 대처가 느렸기에 사상자가 많이 발생했던 안타까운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안전 감수성, 학교 생존 수영 등이 거론되었죠. 보건 과목을 배우면서 어떻게 하면 안전한 공동체를 이루고 살 수 있을지 고민해보는 것은 중요합니다. 메르스와 코로나십구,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가 몸속에 침투하는 전염병입니다. 보건 수업을 들으면 바이러스에 대한 지식을 얻고 바이러스를 물리칠 행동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바이러스의 또 다른 친구 세균도 있지요. 여기서 퀴즈. 심폐소생술은 가슴 압박과 인공호흡을 몇 회씩 해야 하죠. 마치 일 더하기 일은 이인 것처럼 머릿속에 콕 기억해 두어야 할 수입니다. 바로 삼십 대 이죠. 우리 부모님 친척이 쓰러졌을 때 내 두 손으로 가족의 소중한 목숨을 살릴 수 있어요.
우리나라 일부 지역 조사에서 나타난 결과에 따르면 누군가가 조직적이고 체계적인 보건교육을 실시하였더라면 건강 문제의 사십 퍼센트는 사전에 예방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직접 물어보고 싶었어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건 직접 만나는 교실에서 더 깊게 이야기해보아요. 선생님은 여러분에게 다음과 같은 선물을 하고 싶어요. 건강한 습관 만들어주기. 선생님도 습관이 있답니다. 교실에서 만나면 선생님의 습관이 무엇인지 말해줄게요. 힌트는 코로나십구와 관련 있답니다. 여러분이 십 년, 이십 년 뒤에도 까먹지 않고 몸에 뵐 수 있는 건강 습관이 형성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절대 잊을 수 없는 보건지식 심어주기. 이것은 방금 얘기한 건강한 습관과 연결되는데요. 지식이 있어야 습관으로 만들어지겠죠? 재미있게 추억될 즐거운 수업하기. 여러분들의 다양한 목소리와 다양한 생각들을 나누며 즐거운 수업을 하고 싶어요. 혹시 힘든 일이 있거나 괴로운 일이 있는 친구는 보건실에 와서 선생님께
저 보따리 신청할게요.
라고 말하세요. 몸과 마음이 건강해야 정말 건강한 거랍니다. 보건실이 살짝 이사를 했어요. 이 층 엘리베이터 바로 앞이 보건실이랍니다. 보건실의 이용 수칙입니다. 담임 선생님에게 보건증을 받아옵니다. 노크하고 들어와 인사합니다. 보건일지의 학년, 반 이름, 아픈 곳을 적고 순서를 기다립니다. 아픈 학생만 들어오고 같이 온 친구는 복도에서 기다립니다. 여러분, 잘 들어주어서 고마워요. 이것으로 첫 보건 수업 오리엔테이션을 마치겠습니다.